하나님, 기대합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큰 행사를 우리로 하여금 준비케 하시고 하나님, 성도들이 함께 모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뜨거운 역사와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선포하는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이 성도들의 심령을 뜨겁게 하사 하나님 하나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파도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가는 발걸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정말 쉼과 안식과 또 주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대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풍족하며 모든 것이 하나 되어지며 모든 것이 주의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성도들의 환경을 열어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참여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축복하시고 또 환경이 열리지 않은 성도들 마음과 환경을 열어 주시옵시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빠짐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준비하는 자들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좋은 날씨 주시옵시고 어떤 질병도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네. 자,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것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같이 읽습니다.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아멘.
아멘. 어, 요시아 왕 때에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돈을 주어서 사람을 이제 세워서 성전을 수리하는데 성전을 수리하다가 그곳에서 율법책이 발견됩니다. 율법책이 발견됐다는 건 한마디로 지금 말하면 성경책이 발견됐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성경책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너희들이 하나님을 따르면, 여호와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놀라운 복을 주셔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고 너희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며 이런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너희들에게 쫓아낸 그 민족들처럼 너희들도 쫓겨날 것이요. 뭐 이런 말씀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읽고 요시아 왕이 옷을 찢습니다. 왜 옷을 찢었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지금 이런 상황이 되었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이고, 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곳에 기록된 그 말씀들이 그곳 자기들에게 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는 옷을 찢었습니다. 그러나 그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왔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내 시대 가운데는 이 약속한 재앙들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이후의 말씀입니다. 요시아 왕이 어떻게 합니까? 먼저 장로들을 다 모읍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다 모으고 왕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리더는요, 먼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리더예요. 할렐루야. 특별히 크리스천 리더들, 교사고 장로고 권사님이고 또 목자고 내가 뭐 부장이고 뭐 이런 크리스찬 리더, 예수 믿는 리더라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먼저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입이 아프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우리 그런 권사님들 너무 많이 봤어요. 교회 문제 있으면 권사님들 성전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해요. 우리 그런 권사님들 수없이 봤잖아요. 아, 봤어요? 안 봤어요? 우리 그러면서 너무나 많이 봤고, 또 그렇게 교회마다 기도실이 있어서 그, 기, 그, 그 끊이지 않는 권사님들의 그 기도 소리, 그 장로님들의 그 기도 소리가 그 성전을 뒷받침하고 있었던 든든한 받침대였던 것이죠. 자, 어찌됐든 먼저 올라갔습니다. 왕이 먼저 올라가서 다 기도하는데, 왕이 먼저 올라가서 기도하고, 자, 그리고서 유다 모든 사람, 예루살렘 주민, 제사장, 선지자들 모든 백성을 다 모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노소를 막론하고 왕과 함께하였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가 살아날 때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왕과 함께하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도 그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낭독할 때에 모든 사람들이 거기도 똑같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이것이 살아있는 공동체의 특징이에요. 살아있는 공동체의 특징은 함께하는 거예요. 누구나 예외됨 없이 누구를 자기로 군대에서 뭐라 그래요? 열애시킨다 그래요. 아, 나는 열애야, 열애. 열애. 열애, 열애가 뭔지 아시죠? 나는 바깥에 이게 빠지는 거. <laughs> 나는 열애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군대에서 열애, 열애시킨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 그 살아있는 그 공동체가 살아날 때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노소를 막론하고, 즉 아무도 함께 빠지는 사람 없이 함께하는 거예요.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께, 왕과 함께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 발견한 그 율법책, 그 언약책을 무리의 귀에 들렸어요. 하나님 모든 하나도 빠짐없이 다 거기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지을 때도 노소를 막론하고 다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게 바로 예수 공동체의 특징. 여러분, 우리는 연설을 듣지 않죠. 우리가 연설원에 라고 뭐 여수에서 얘기합니다만 정말 우리는 사람의 연설을 듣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말씀을요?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수문 앞 광장에서 들을 때는 백성들이 다 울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다 울었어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무 불순종하고 게으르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들이 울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어찌해야 됩니까? 그들이 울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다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거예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왕이 선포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지켜 순종할 것이다. 왕이 선포할 때 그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다 우리가 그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백성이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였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여기서 말하는 백성은 어떤 일부가 아니에요. 아까 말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함께 모였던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마음이 뜨거워졌고 우리가 왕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루게 하리라. 아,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왕의 이 놀라운 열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는 열심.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그가 대제사장, 부제사장, 문지기들 명령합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했던 것들을 다 없애버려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뭐 목상, 우상, 이런 성전 안에 있는 그 온갖 잡것들, 정말 잡것들입니다. 왜요? 이스라엘을 타락시켰던 것들이거든요. 그 모든 것들을 다 끌어내다가 불사르고 베델, 베델은 우상을 섬겼던 곳이었죠. 하나님을 섬긴다면서도 거짓된 제단을 만들었던 곳이 베델입니다. 여러분, 어제 어, 생명의 삶 어제 묵상 에세이에 보니까 이런 글이 실렸어요. 어떤 글이 실렸냐면, 농부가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가지치기를 충분히 하지 않는 것이다. 뭐를 충분히 하지 않는다고요? 가지치기. 여러분, 이렇게 나무가 크면, 저희 집에도 화분이 좀 있습니다만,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나무가 자라면 잎사귀를 다 둬요, 안 둬요? 잎사귀를 다 두지 않죠. 다 두면 그게 잘 자라나지 못해요. 않는 게 아니라 못합니다. 잘 자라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잎사귀를 잘라줘야 돼요. 가지를 쳐줘야 돼요. 저도 러시아에서 농사를 잠깐 졌습니다만 수박도 가지를 쳐줘야 돼요. 가지를 쳐주지 않으면 수박이 제대로 자라날 수가 없어요. 제가 러시아에서 수박을 키워보려고 애를 썼고 결국은 성공했습니다. 근데 그 수박이 자라나려면 가지를 잘 쳐줘야 돼요. 몇 번째 가지를. 근데 최소한 성장하려면 칠십 퍼센트의 가지를 잘라내줘야 그 가, 나무가 잘 자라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생명의삶 어제, 어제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주 좋은 글들이 많이 실려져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렇게 써 있어요. 칠십 퍼센트의 가지를 잘라줘야 잘 자라난다는 거예요. 충분히 가지치기를, 여러분 가지를 치려면요 좀 아깝기도 해요. 이걸 잘라도 되나? 멀쩡해 보이는데 그런 거 있죠. 근데 그걸 또 아낌없이 쳐줘야 자라난다. 잘 자라난다. 오늘 요, 요시아 왕이 그랬어요. 어떻게 합니까? 그 안에 있는 온갖 더럽고 추한 정말 잡것들을 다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일월 성신 모든 것들, 바알과 아세라상들 이런 것들을 다 기드론 밭에다 불사르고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오 절에 보니까 산당들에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 우상의 제사장들을 폐해버리고, 그렇죠? 바알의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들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우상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없애버리고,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에서, 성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아세라상을 내어다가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거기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그냥 불살라버려도 됐겠죠. 그냥 바깥에 버려도 됐겠죠. 그러나 일부러 불사른 거예요. 일부러 빻은 거예요. 일부러 가루를 만들었어요. 왜요? 철저하게. 여러분, 우리의 삶을 청소할 때는요, 철저하게 청소해요. 할렐루야. 회개할 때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요. 돌이킬 때는 철저하게 돌이켜야 돼요. 아따, 아멘들 좀 하쇼. 할렐루야. 할렐루야. 철저하게 돌이켜야죠. 그래서 오늘 칠 절을 보니까 성전에 별의별 게 다 있었어요. 여러분, 타락할 때는요 이렇습니다. 어떻게 성전에 이런 게 있었을까 싶지요. 육 절에는 성전에서 아세라상, 즉 성전 교회 안에다가 불상을 갖다 놓은 거하고 똑같아요. 성전 안에 아세라상이 있었고, 또 성전 안에 뭐가 있었어요? 칠 절에 남창의 집. 이 말은 뭐냐면 창기예요. 근데 이렇게 우상 앞에 절할 때 그 우상 앞에 그 여자들을 두기도 하고 남자를 두기도 하고, 특별히 남자들을 둬서 그 여, 여자 제사장들과 이렇게 관계를 맺게. 아주 더러운 짓이죠. 성전 안에서.
그것들을 다 헐어버렸어요. 다 헐어버리고 또 팔 절에 보니까 여러분 제사장들을 불러 모았어요. 거짓된 제사장들은 막 성전 안에서 우상을 섬겼고 참된 제사장들은 버려졌어요. 여러분 사사기에도 보면 그런 일들이 많죠. 제사장들이 막 떠돌아다니죠. 그래서 그 제사장들을 불러 모았어요. 또 산당에서 분향하던 제사장들, 그 제사장들 모든 그들을 더럽게 하는 것들이었어요. 팔 절에 보니까 더럽게 하고 브엘세바까지 그 모든 것들을 다 더럽게 하고 상, 상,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리고, 할렐루야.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것들을 헐어버리고 더럽게 하고 불태우고 가루로 만들고 버리고 폐하고 뭐 이렇게 이런 과정들을 겪습니다. 사실 안 겪어도 되어야 될 일들이지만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어요. 왜요? 그렇게 해야 이스라엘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그렇게 해서 새로, 그래야 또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다 언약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그들이 함께 이 일들을 진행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겁니다. 공동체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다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기로 결심하며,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안에 있던 더러운 것들을 다 폐하고 태우고 제하고 가지치기를 하는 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시아 왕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했던 자들이 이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놀라운 칭찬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으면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인교회도 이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여호와께 말씀에 순종했던 자들이 예수인교회만큼 없었다. 할렐루야. 그런 칭찬 듣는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가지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우리 삶 속에 태우고 빻고 제하고 쫓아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우리의 삶이 잘 가지를 쳐서 새로워진 인생, 새로워진 공동체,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여 하늘 문을 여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릎 꿇을 때 하늘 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문이, 축, 치료의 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무릎 꿇는 자 되게 하소서. 성전을 향해서 우리의 낯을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고쳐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자들을 살려주시옵소서. 넘어진 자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너희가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내가 하늘에서 듣고 이 땅을 고치며 너희들을 새롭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 이번 수련회가 그런 하나님을 향한 큰 기도의 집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 문을 여는 놀라운 열쇠와 같은 아버지 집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그래서 기적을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